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모두어서 주님께 예배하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행복한 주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시간 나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나아만과 그의 모든 수행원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되돌아와 엘리사 앞에 서서 말하였다. 이제야 나는 온 세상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디 예언자님의 종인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그러나 엘리사는 내가 섬기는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나는 그것을 받을 수가 없소 하고 사양하였다. 나아만이 받아달라고 다시 권하였지만 엘리사는 끝내 거절하였다. 나아만이 말하였다. 정 그러시다면 나귀 두어 마리에 실을 만큼의 흙을 예언자님의 종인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예언자님의 종인 저는 이제부터 주님 이외에는 다른 신들에게는 번제나 희생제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은 예언자님의 종인 저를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모시는 왕께서 림몬의 성전에 예배드리려고 그곳으로 들어갈 때 그는 언제나 저의 부축을 받아야 하므로 저도 허리를 굽히고 림몬의 성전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제가 림몬의 성전에서 허리를 굽힐 때에 주님께서 이 일 때문에 예언자님의 종인 저를 벌하지 마시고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말하였다. 좋소, 안심하고 돌아가시오. 이렇게 하여 나아만은 엘리사를 떠나 얼마쯤 길을 갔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시종인 게하시가 이런 생각을 하였다. 나의 주인께서는 이 시리아 사람 나아만이 가져와 손수 바친 것을 받지 않으셨구나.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내가 그를 뒤쫓아가서 무엇이든지 좀 얻어와야 하겠다. 그래서 게하시는 곧 나아만을 뒤쫓아 달려갔다. 나아만은 자기를 뒤쫓아 달려오는 사람을 보고 그를 맞이하려고 수레에서 내려 별일 없지요 하고 물었다. 게하시가 대답하였다. 별일은 없습니다만 지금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면서 방금 에브라임 산지에서 예언자 수련생 가운데에서 두 젊은이가 왔는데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은 드리다 뿐이겠습니까? 두 달란트 드리겠습니다 하고는 게하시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자루에 넣고 옷 두 벌을 꺼내어서 두 부하에게 주어 게하시 앞에서 메고 가게 하였다. 언덕에 이르자 게하시는 그들의 손에서 그것을 받아 집안에 들여놓고 그 사람들을 돌려보냈다. 그리고 그가 들어가서 주인 앞에 서자 엘리사가 그에게 물었다. 게하시야, 어딜 갔다 오는 길이냐? 그러자 그는 예언자님의 종인 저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어떤 사람이 너를 만나려고 수레에서 내릴 때에 내 마음이 너와 함께 거기에 가 있지 않은 줄 알았느냐? 지금이 은을 받고 옷을 받고 올리브 기름과 포도나무와 양과 소와 남녀 종을 취할 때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너에게로 옮겨갈 것이고 네 자손도 영원히 그 병을 앓을 것이다. 게하시가 엘리사에게서 물러나오니 나병에 걸려 피부가 눈처럼 하얗게 되었다. 아멘. 나병에 걸린 시리아 장군 나아만이 어렵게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니 그 피부가 어린아이 살결처럼 깨끗하게 낫게 됩니다. 그러자 나아만이 돌아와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이에요. 나아만과 그의 모든 수행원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되돌아와 엘리사 앞에 서서 말하였다. 이제야 나는 온 세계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디 예언자님의 종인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 주십시오. 그랬어요. 나아만이 그제야 오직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앞에는 거만을 떨던 그가 엘리사에게 예언자님의 종입니다라고 겸손하게 무릎을 꿇습니다. 이것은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했던 것 같은 결과를 낳게 됩니다. 앞에 어떻게 되었었죠? 나아만 장군이 자기네 나라 왕의 친서를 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나왔을 때 이스라엘 왕이 그 편지를 보니까 아니 고질병인 나병을 고쳐달라고 보냈으니 이건 공연히 시리아 왕이 자기에게 시비를 붙이고 그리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런 술수가 아니냐 하는 것으로 걱정을 해서 옷을 찢고 난리법석을 칩니다.
이때 이 소식을 들은 엘리사가 뭐라고 했지요? 열왕기하 오 장 팔 절 말씀에 이스라엘 왕이 낙담하여 옷을 찢었다는 소식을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듣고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였다. 어찌하여 옷을 찢으셨습니까? 그 사람을 나에게 보내주십시오. 이스라엘의 예언자가 있음을 그에게 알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왕을 책망했죠. 뭘 그만한 일로 옷을 찢고 난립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 사람 나에게 보내십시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내가 보여주겠습니다라고 일찍이 말했잖아요. 과연 나아만이 병이 낫자, 아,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먼저는 하나님은 나병을 통해서 나아만 장군을 당신에게로 부르고 계시다는 것과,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위기는 위기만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 또 여러분, 나에게 어떤 고통이 있다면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부르고 계시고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고 계시다는 사실이며, 어떤 위기가 있다면 그 위기를 통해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엘리사는 내가 섬기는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나는 그것을 받을 수가 없소 하고 사양하였다. 나아만이 받아달라고 다시 권하였지만 엘리사는 끝내 거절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살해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아만의 말을 간곡히 거절을 합니다. 이 일은 자신이 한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거든요. 받을 수가 없었어요. 가끔 저도 목회를 하면서 기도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목양실에 오셔서 기도 제목을 말씀하시고 병의 문제, 자식의 문제, 사업의 문제, 출산의 문제 여러 가지를 놓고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하루는 새신자가 들어오셨어요. 아마 제 기억에 그분이 아마 질병의 문제 때문에 오시, 오셨으리라고 기억이 되는데요. 이분이 오셔서 이제 간곡히 안수하면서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기도가 끝난 다음에 봉투 하나를 내미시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라고 물었더니 어떤 분이 자신에게 그러더라는 거예요. 목사님에게 기도받으러 가면 그냥 가면 안 되고 꼭 봉투를 준비해서 가라고. 아니, 헌금을 준비하라는 말이 아니라 봉투를 준비해서 가라고 그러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 새신자를 좀 바로 가르쳐야 되겠다 싶어서 성도님, 목사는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기도해드리라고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대가를 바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니, 목사가 무슨 점쟁이들이나 무슨 뭐 무당처럼 복채 받듯이 그거 받고 기도해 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간곡히 거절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 나아만이 말하였다. 정 그러시다면 나귀 두어 마리의 실을 만큼의 흙을 예언자님의 종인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예언자님의 종인 저는 이제부터 주님 이외에는 다른 신들에게는 번제나 희생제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은 예언자님의 종인 저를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모시는 왕께서 림몬의 성전에 예배드리려고 그곳으로 들어갈 때 그는 언제나 저의 부축을 받아야 하므로 저도 허리를 굽히고 림몬의 성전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제가 림몬의 성전에서 허리를 굽힐 때에 주님께서 이 일 때문에 예언자님의 종인 저를 벌하지 마시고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어요. 이 나아만이 고민이 생겼죠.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제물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제 이스라엘 흙을 좀 허락받아 가지고 와서 주님께만 제물을 바치고 싶은데, 곰곰이 생각하니까 걱정이 하나 생기는 게 뭐냐면, 그는 왕을 수행하는 그런 직무가 있었는데요. 이 왕이 이제 자기들이 섬기는 림몬 성전에 들어가서 절을 할 때 옆에 부축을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함께 허리를 숙이겠단 말이에요. 자기 의도는 림몬에게 절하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는데, 아, 이 임금을 이렇게 수행하다 보면 함께 숙이는 결과가 되니 그걸 좀 이해해 달라는 요청이었어요. 얼마나 순수합니까? 얼마나 진실합니까? 얼마나 고귀합니까? 참 귀한 신앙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혹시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무슨 벌을 내리는 그런 쪼잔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다만 여러분들에게 이런 신앙, 이런 순수한 그런 신앙을 잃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엘리사가 간곡히 거절한 물질에 욕심이 났어요. 그래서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서 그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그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지만 내가 그것을 뒤쫓아가서 무엇이든 좀 얻어와야 되겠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아, 또 하나님의 이름을 걸 건 또 뭡니까? 물론 당시의 상투적인 이야기지만은 그가 쫓아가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아만에게 우리 주인님이 당신에게 부탁이 한 가지 있는데 마침 저, 어, 에브라임에서 온 신학생 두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두 사람에게 은 한 달란트하고 옷 두 벌만 좀 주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 그러니 그렇지 않아도 좀 뭘 드리고 싶은데 대가를 드리지 못해 찜찜했던 나아만으로서는 흔쾌히 그 말을 들어주게 되지요. 이십삼 절 그러자 나아만은 드리다 뿐이겠습니까? 두 달란트 드리겠습니다. 게하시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자루에 넣고 옷 두 벌을 꺼내어서 두 부하에게 주어 게하시 앞에서 메고 가게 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또 이런 순수한 나아만 장군 같은 신앙인들을 게하시처럼 그들의 순수한 신앙을 이용해 먹어서 자기의 전대를 채우고 자기의 배를 불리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다음 이야기를 잘 들어야 합니다. 다음 이야기 어떤 이야기지요? 이십사 절 말씀. 언덕에 이르자 게하시는 그들의 손에서 그것을 받아 집 안에 들여놓고 그 사람들을 돌려보냈다. 그리고 그가 들어가서 주인 앞에 서자 엘리사가 그에게 물었다. 게하시야, 어디를 갔다 오는 길이냐? 그러자 그는 예언자님의 종인 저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어떤 사람이 너를 만나려고 수레에 내릴 때 내 마음이 너와 함께 거기에 가 있지 않은 줄을 알았느냐? 지금이 은을 받고 옷을 받고 올리브 기름과 포도나무와 양과 소와 남녀 종을 취할 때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로 옮겨갈 것이고 네 자손도 영원히 그 병을 앓을 것이다. 게하시가 엘리사에게 물러나오니 나병에 걸려 피부가 눈처럼 하얗게 되었다. 엘리사가 아주 책망을 하지요. 그 순수한 나아만에게 그런 물질을 지금 받을 때냐? 지금 그 사람에게 지금 그걸 받을 때냐? 하고 책망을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서 나아만은 순수하게 이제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병이 나와서 피부처럼 그렇게 피부가 깨끗하게 되고 영적인 상태도 피부처럼 순수한 신앙을 갖게 됐는데, 반대로 게하시는 오히려 순수한 종, 목회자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영적 나병에 걸리니 그 육체도 나병이 걸렸을 뿐만 아니라 자자손손 그 질병이 옮겨가게 되다 하는 비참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 여러분에게 아픔이 있습니까? 나아만에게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고 만나자고 기도의 자리로 부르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직 여러분은 나아만처럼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고 주님만 섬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목회자 여러분, 행여나 혹시라도 혹시라도 우리 중에 게하시와 같이 그 순수한 여린 우리 성도들, 그 신앙인들의 순수한 신앙을 이용해서 자기 배를 불리는 영적 나병 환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신도 자자 손손도 불행해지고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엄한 경종의 소림을 듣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나의 고통과 절망과 괴로움 속에서 주님의 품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주님만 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행여나 저희들 게하시처럼 혹시라도 주변의 순수한 여린 신앙인들을 이용해서 자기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고 배를 불리는 목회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순수하고 겸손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나아만처럼 순수한, 그렇게 영적인 나병에서 어린아이 피부처럼 깨끗하게 된 것처럼 여러분도 아무리 오래 예수를 믿어도 그 순수하고 순결한 어린아이와 같은 순결한 믿음을 잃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편 목회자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엄한 경고예요. 하나님 팔아서 배불리는 그런 목회자가 돼서는 안 돼. 삯꾼 목회자, 이게 삯꾼 목회자들입니다. 어린 신앙인들의 순수한 신앙을 이용해서 자기 배를 불리고 경제적 이익을 취하는 그런 목회자 돼서는 안 됩니다. 심각한 말씀을 다시 한번 듣고 경종의 소리를 듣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